인생을 평화롭게 만드는 10가지. 첫째, 이별 후 충분한 싱글 기간 유지. 이때 자신의 가치와 한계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둘째, 소셜미디어 중독 피하기. 가상세계보다 현실 속에서 더 많은 행복을 찾으세요. 셋째, 특정 사람에게 과도한 의존 피하기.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랑과 배려는 주되 과도한 감정 의존은 피해야 합니다. 넷째, 자기 한계를 극복하기. 새로운 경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시도해보면서 자신의 한계를 극복해야 합니다. 다섯째, 타인에게 자신의 계획을 지나치게 공개하지 않기. 자신의 계획을 타인에게 공개하기보다는 조용히 전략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경제적 안정 유지. 미래를 위해 수입보다 많은 지출을 하지 말고 절약하는 습관을 키우세요. 일곱째, 건강관리. 규칙적인 운동, 가공식품을 줄이고 채소와 고단백 음식 섭취를 하면서 건강을 지키세요. 여덟째, 건전하고 합리적인 의심 갖기. 누구든 무조건 믿지 말고 합리적인 경계심으로 필요한 경계선을 설정하세요. 아홉째, 지적활동하기. 책 읽기나 그림 그리기 등의 지적활동을 통해 뇌 건강을 유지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세요. 열 번째, 거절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 마음이 내키지 않는 일에는 당당히 NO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세요.